가처분 신청과 본안 소송을 동시에 진행하는 전략은 어떻게 세우면 좋을까요? 가처분 신청은 본안 소송의 결과를 기다리지 않고 긴급한 권리 보호를 위해 활용하는 제도이며, 본안 소송과 병행할 때는 가처분이 임시 조치임을 명확히 하고 본안 소송의 승소 가능성을 높이는 입증 자료를 충분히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처분의 신속한 집행으로 권리 침해를 막으면서 본안 소송에서 실질적인 권리 구제를 추구해야 하며, 본안 소송에서는 가처분에서 제시한 사실관계와 법리를 심도 있게 다루어 법원의 신뢰를 얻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또한 가처분 결정이 본안 소송에 영향을 미치므로 양쪽 절차에서 일관된 주장과 증거 제출이 필수이며, 가처분 기각 시 본안 소송에 미칠 영향을 고려해 대비책을 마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따라서 가처분과 본안 소송을 효과적으로 병행하기 위해서는 초기 단계부터 체계적인 증거 수집과 법률 검토를 거쳐 신속하면서도 안정적인 권리 보호를 도모하는 전략을 권해드립니다.